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사백사십억 달러, 약 육십삼조 원에 인수했습니다. 머스크는 트위터 인수 직후 새가 자유를 얻었다. The bird is free라는 트윗을 남겼는데요. 그가 표현의 자유를 위해 트위터를 인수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프로필도 트윗 대장 Chief Twit으로 수정했습니다. 일각에서는 가계정이 많고 성장이 멈춘 트위터를 너무 비싸게 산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왔는데요. 일론 머스크 역시 트위터 가계정 문제를 인수전에 심각하게 고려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트위터의 성장 가능성이 크다고 봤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왜 논란의 중심인 트위터를 웃돈을 들여 샀을까요? 그는 사천사백 명의 비정규 직원을 해고하는 등 고강도 쇄신에 돌입했습니다. 트위터의 지난 십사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주요 이십 개국 정상회의 지이십이랑 함께 진행된 비즈니스 서밋에 화상으로 참석하여 나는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일하는 중이며 아침 저녁으로 일주일에 칠 일을 일하고 있다며 솔직히 나 자신을 고문하는 정도로 극단적인 수준이라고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밤낮으로 몰두해 만들고자 하는 것은 트위터를 기반으로 한 슈퍼앱 X로 알려져 있는데요. 슈퍼앱 X는 블록체인으로 탈중앙화한 메신저의 형태를 띨 것으로 예측됩니다. X에는 결제 시스템, 메신저, 영상 공유 등 모든 종류의 앱 기능이 포함될 예정입니다. 일각에서는 일론 머스크가 정치적 목적으로 트위터를 인수했다는 견해를 내놓았는데요. 머스크는 트위터를 인수하고 기다렸다는 듯이 공화당을 찍어라 라는 트윗을 남겼기 때문입니다. 과거 트럼프 미국 전 대통령이 쉴 새 없이 뿜어댄 트윗의 악몽 때문일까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에 대해 일론 머스크가 나가서 세계 전체에 거짓말을 내보내고 뿜어내는 수단을 위해 사들였다라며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머스크는 트위터 인수 후 과거 경영진들이 퇴출했던 이용자들의 계정을 복구해줄 가능성도 시사했는데, 머스크는 콘텐츠관리위원회를 구성해 사소하고 의심스러운 이유로 정지된 사람은 누구라도 트위터 감옥에서 풀려날 것이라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는 트럼프 지지자들에게 큰 관심을 불러 일으켰습니다. 이유는 트럼프의 트위터 계정 복구 가능성 때문이지요. 트럼프는 머스크처럼 트윗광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트럼프 지지자들의 의회 난입 사태가 터지자 계정이 삭제됐는데요. 그 배경에는 트럼프는 대선 사기를 주장했었기 때문입니다. 조 바이든이 부정선거로 당선됐다는 게시글을 올렸는데 당시 트위터 경영진은 트럼프의 주장에 대해 거짓이고 폭력을 조장한다고 봤습니다. 이제 트위터의 새로운 주인이 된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의 과거 부정선거에 대한 트윗을 어떻게 해석할까요?
일론 머스크는 리틀 트럼프로 불리는 플로리다 주지사 론 디샌티스를 지지하는 반면 트럼프의 출마를 반대하는 발언을 여러 차례 해왔습니다. 지난 유월 십오일 트위터에서 누구에게 표를 주고 싶느냐는 취지의 질문에 대해 디샌티스 주지사가 예비선거에서 승리한 것으로 보인다라는 답을 달았습니다. 칠월 십일일 브레이트바트 트위터 게시물에 트럼프는 임기 말이면 여든두 살이 될 텐데 너무 늙어서 미국은 고사하고 어떤 일에서도 최고 책임자가 될 수 없다. 디샌티스가 이천이십사 년 바이든에게 맞서 출마한다면 디샌티스는 쉽게 승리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트럼프는 자신의 이천이십사 대선 출마를 반대하는 일론 머스크의 헛소리 기술자라고 응수했습니다. 트위터가 트럼프의 계정을 복구시킨다고 해도 트럼프가 바로 복귀할지는 미지수인데요. 트럼프는 이미 트위터 검열에 대항해 트루스 소셜이라는 플랫폼을 출시했기 때문이지요. 트루스 소셜은 애플 스토어에 먼저 출시해 사백만 명 이상이 다운로드했고 이백만 명이 매일 앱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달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등록 허가가 나온 상태이기도 합니다. 트럼프에게 트위터 계정 복구는 희소식이지만 동시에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와는 플랫폼 경쟁 구도에 놓이게 된 상황입니다. 따라서 트럼프의 트위터 복귀는 당분간 쉽지 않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플랫폼 안에서 벌어지는 검열 논란은 전 세계적인 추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브라질의 새 정권은 지난 시월 삼십일 대선에서 자이르 보우소나루 대통령이 연임에 실패하자 보우소나루 전 대통령을 지지하던 보수 성향 정치인 세 명과 다수의 팔로우 계정을 정지시켰습니다. 브라질 군사정권의 마지막 대통령 주앙 피게이레두의 손자 파울루 피게이레두 필류는 트위터로 일론 머스크에게 일론 머스크, 당신 회사가 브라질 국민의 표현 자유 권리에 엄격한 이념 검열을 가하고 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트위터의 자체 검열도 문제지만 트위터의 검열을 요구하는 정부의 요구도 증가했습니다. 트위터 투명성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트위터가 각 정부로부터 게시물 삭제 요청을 받은 계정은 십구만 육천팔백칠십팔 개의 사만 삼천삼백팔십칠 게시물인데요. 이 삭제 요구 건수의 구십오 퍼센트는 일본, 러시아, 터키, 인도, 한국 다섯 개 국가가 차지합니다.